안녕하십니까? 가주법무사입니다. 공증은 공적으로 증명한다는 말로써 서류에 일정한 사항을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주법무사에서 제공하는 공증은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임명한 공증인이 서명인의 이름을 확인하고 기록하는 절차입니다. 위임장, 증명서, 계약서 등의 사문서를 공증인은 서명인의 신분 확인이나 선서인 증을 목적으로 공증을 하며 서류의 내용을 검토하거나 서류 내용의 정확성을 확인하는 절차는 아닙니다. 공증 인증서에는 서명하는 사람의 이름, 서명하는 날짜, 서류의 이름을 표시하며 공증인의 서명과 함께 공증 도장이 찍힙니다. 다른 사람이 본인 대신 서류에 서명을 받아오거나 아이디만 대신 가져오면 공증을 할 수 없습니다. 공증을 받으려면 서명하는 분이 아이디와 서류를 지참하고 가주 법무사를 본인이 직접 방문 바랍니다. 공증에 필요한 시간은 서류가 한 장이면 보통 5분 정도입니다. 서류에 서명할 분이 거동이 어려운 경우에는 출장 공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출장 공증인은 가정, 사업체, 병원, 양로원 등 외부로 출장을 가서 공증을 할 수 있습니다. 아포스티유는 발행된 공문서 또는 사문서가 위조가 아닌 진짜라는 정부의 인증서입니다. 현재 125개국이 가입하여 아포스티유를 받은 문서는 회원국들 내에서 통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2007년 아포스티유 협약이 체결되었으며 미국에서 공증받은 서류에 아포스티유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정부에서 발급하는 아포스티유는 가주 법무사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기간은 하루 이틀 정도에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